안녕하세요, 나무사랑입니다. 오늘은 마스크 줄을 한번 떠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사슬뜨기로만 아주 간단하게 하려고 했었는데 사슬뜨기로만 하니까 줄이 너무 얇고 또 빈티가 나요. 그래서 제가 급 변경을 해서 새우뜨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애들은 한 50cm 정도 떠주면 되고 어른들은 한 60cm 떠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요 새우뜨기 하고 양 끝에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서 단추를 달거나 꽃장식을 하는 것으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요거는 제가 단추를 달아준 거거든요. 근데 단추가 지금 제가 갖고 있는 단추가 요거밖에 없어서 요걸 달았는데요. 혹시 만약에 집에 패션 단추가 있으시다면 뭐 반짝반짝하는 그런 것도 예쁠 것 같고요. 아니면 동물 모양이거나 뭐 하트, 별 모양 요런 걸 달아줘도 예쁠 것 같습니다. 지금 요걸 꽂아 놓은 건데요. 요렇게 풀어보시면 단추는 풀고 닫기가 되게 쉬워요. 단추라서 요렇게 고리를 끝에 만들어서 이 단추를 요렇게 고리에 걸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앞면이잖아요. 요렇게 해서 단추를 이렇게 잠가 주는 거예요. 그러면 요런 모양이 되는 거지요. 이거는 단추는 풀기도 되게 쉽더라고요. 애기들도 하기 쉽고. 그래서 만약 패션 단추가 있으시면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한번 해보셔요. 그 다음에 꽃은 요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고리를 꽃을 걸기 위해서는 이 고리가 좀 넉넉하게 코스가 나와야 되겠어요. 그래서 꽃을 여기다 달아주고 이 꽃을 단추 대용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요렇게 해서 걸어주는데 이 상태에서 여기 꽃과 고리 사이에다가 마스크 줄을 넣은 다음 꽃을 요 고리에다가 이렇게 걸어주면 요런 모양이 되는 거예요. 요런 식으로. 귀엽죠? 애기들한테는 좀 귀여울 것 같아요. 어른들은 좀 장식용 반짝반짝한 그런 좀 예쁜 그런 단추를, 보석 단추 같은 걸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 개를 만들어 봤는데요. 요거는 줄을 좀 각각 바꿔서 한쪽은 연두색으로 한쪽은 노란색으로 해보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변화를 줬거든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준비물은 실은 저는 요거는 코스모스라는 면실인데요. 코스모스 미니라고 그래서 아주 조그맣게 감겨 있는 것을 제가 산 적이 있어서 요런 색깔을 몇 가지 준비해 봤고요. 요거는 마스크 원줄을 뜰 색깔이고 요거는 꽃을 떠줄 색깔인데 원줄이 이 색깔이니까 꽃은 아마 색깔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노란색하고 원줄은 이 색깔을 쓰고요. 그 다음에 꽃은 요걸로 뜨고 여기 꽃 속에 있는 요런 거, 요 모양은 노란색으로 한번 떠보겠습니다. 오늘 바늘은 아주 작은 호수로 준비했습니다. 2호 바늘이고요. 2mm 바늘입니다. 모사용 2호 바늘입니다. 가위 준비해 주시고요. 돗바늘은 꽃이나 단추를 꿰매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하니까 바늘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냥 링으로 가볍게 꽂아 주실 분들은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이렇게 링으로 간단하게 나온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요런 거 참고하셔서 구입하셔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매듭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매듭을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사슬뜨기를 한 15코 정도를 해줄 거예요. 처음 매듭 만드는 방법은 매직링 만들 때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주고 이 매직링 안으로 바늘을 넣어서 실을 감아 오셔요. 그냥 실을 당겨 오지 마시고 실을 감아서 오셔요. 감아서 매직링 안으로 통과시킨 다음 이렇게 실 고리를 잡아 당겨주면 이렇게 단단한 매듭이 하나 생깁니다. 요 고리가 하나 만들어져 있지요. 요거는 그냥 아직 코가 아니고 그냥 하나의 고리일 뿐이에요. 이 고리에다가 이 내려오는 실을 통과시키면 그때 비로소 하나의 체인 사슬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 사슬을 15개를 만들어 주셔요.
이제 다 뜨셨으면 제일 첫 코를 찾아가서 첫 코의 여기 가닥이 보면 위에 한 가닥, 밑에 한 가닥 있죠. 어떤 가닥을 잡아도 상관없습니다. 밑에 가닥을 하나만 잡으셔요. 잡으시고 이 꼬리실과 우리가 지금 금방 떠놓은 사슬을 이렇게 같이 쥐고 이렇게 당겨 보시면 지금 여기는 고리가 조그맣게 올라와 있는데 이 고리는 좀 길잖아요. 그때는 이 손가락으로 이렇게 실을 잡아당기면 여기 고리에 이 고리가 작아져요. 작아지게 만들어 놓고 이렇게 작아지게 만들어 놓은 다음 이 두 가닥을 동시에 빼주세요. 그러면 이제 얘들이 연결이 된 거지요. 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제 새우뜨기를 할 건데요. 일단 코를 두 코를 만들어 주셔요. 자, 사슬 두 개 만드셨죠? 그러면 세 번째, 그 다음에는 뭘 하냐면 여기 첫 번째 사슬에 왼쪽 여기 한 가닥만 걸어서 짧은뜨기를 할 거고요. 그 다음번에는 여기 두 번째 사슬에 오른쪽에 한 가닥만 걸어서 짧은뜨기를 할 거예요. 자, 첫 번째 왼쪽에 있는 한 가닥을 걸어서 실을 당겨온 다음 짧은뜨기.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사슬에 오른쪽에 있는 실에 걸어서 짧은뜨기를 한다 했는데 그 지금 오른쪽 실이 어떤 식으로 변형이 돼 있냐면 여기 이렇게 보시면 지금 요게 우리 고리고요. 고리 바로 밑에 보시면 여기 사슬이 하나 있습니다. 사슬 밑에 보시면 이렇게 살짝 한 줄로 이렇게 살짝 비스듬하게 된 여기 한 가닥이 보이시죠? 여기 살짝 여기 한 가닥이 여기 보입니다. 여기가 바로 아까 말했던 두 번째 코의 오른쪽 한 가닥이에요. 그게 지금 이 첫 번째 코 한 가닥을 짧은뜨기 하고 나니까 이런 식으로 모양이 변형돼 있어요. 여기에다가 또 넣어서 짧은뜨기를 할 거거든요. 살짝 변형된 요 모습, 여기에다가 위에서 아래로 그냥 바늘을 넣어서 한 가닥입니다. 실을 빼온 다음 짧은뜨기. 자, 요거까지 찾으셨으면 이제부터는 굉장히 쉽습니다. 편물을 요만큼 돌려보시면 여기도 지금 고리 걸려 있고 고리 바로 밑에 V자로 생긴 사슬이 보이시죠? 사슬 바로 밑에 고리 V자로 생긴 사슬, 사슬 밑에 이번에는 이렇게 보시면 아까는 한 가닥이었는데 이번에는 두 가닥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또 짧은뜨기를 할 거거든요. 여기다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온 다음 그 다음에 또 이 두 줄을 잘 이렇게 맞추셔서 짧은뜨기 되셨죠? 그 다음에 편물을 살짝 왼쪽으로 이렇게 돌려보면 똑같아요. 여기 고리가 걸려 있고 고리 바로 밑에 V자로 생긴 코가 보이시고 코 바로 밑에는 제 손톱 바로 위에 있는 거 요렇게 두 줄로 된 두 가닥으로 된 여기 코가 있어요. 이걸 우리가 코라고 생각하고 두 가닥으로 이루어진 코라고 생각하고 이 두 가닥 밑으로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온 다음 또 짧은뜨기를 해요. 계속 이게 반복입니다. 그리고 또 살짝 편물을 살짝 왼쪽으로 돌려보시면 똑같죠? 고리 바로 밑에 사슬이 하나 보이고 사슬 바로 밑에 두 가닥 줄이 보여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위에서부터 밑으로 이렇게 사이를 통과해서 실을 가져온 다음 짧은뜨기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또 편물을 살짝 왼쪽으로 돌려보시면 금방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리 있고 고리 바로 밑에 V자로 생긴 코가 하나 보이고 코 바로 밑에 이렇게 두 줄 보이시죠? 이 두 줄을 위에서 밑으로 바늘을 꽂아서 이 실을 가져오셔요. 실을 가져오신 다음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계속 이 편물을 끝까지 왼쪽으로 살살 돌리면서 이 작업을 계속 반복하시는 거예요. 고리 있고 고리 밑에 사슬 있고 두 가닥이 보이시면 위에서 밑으로 이 두 가닥 사이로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와서 이렇게 두 가닥이 돼 있죠? 짧은뜨기 계속 반복입니다. 이렇게 해서 센치를 재서 한 60cm 될 때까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계속 돌리면서 짧은뜨기를 해갖고 와주시면 됩니다. 다 오셨나요? 저도 이제 다 왔고요. 여기서 이제 끝낼 때는 요렇게 빼서 더 이상 여기다가 하지 않으면 이제 끝나는 거거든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15개의 사슬뜨기를 해주셔요. 자, 15개 다 하셨으면 여기는 우리가 제일 처음에 시작할 때처럼 첫 코를 찾아서 한 코만 잡아서 이렇게 빼뜨기 안 하셔도 되고, 여기는 첫 코 중앙에 그냥 푹 찔러서 편하게 빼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슬 하나 해서 매듭을 지어준 다음 실은 잘라주세요. 잘라주신 실은 이렇게 꼭 당겨주시고, 요 꼬리 실은 이따가 돗바늘에 끼워서 여기 안쪽으로 보내버릴 거거든요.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번에는 꽃을 한번 가지고 와 볼게요. 뭐 단추를 다실 분들은 적당한 거리, 요 정도 거리 요렇게 해서 요 정도쯤에 단추를 두 개를 달아주시면 됩니다. 꽃을 뜰 실을 가지고 올게요. 파랑색으로 꽃을 한번 떠볼게요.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아주 조그만하게 뜰게요. 매직링을 일단 만들어 주셔요. 그리고 요 매직링 안으로 바늘을 넣고 실을 끌어온 다음 사슬을 3개만 해주셔요. 하나, 둘, 셋 하신 다음에 바늘에 실을 감아서 한길 긴뜨기를 2개를 해주세요. 꽃이 너무 크면 안 되니까 그냥 한길 긴뜨기로 할게요. 그리고 사슬 2개 한 다음 매직링 안에 넣어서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짧은뜨기로 지금 고정하는 겁니다. 여기서 빼뜨기로 고정하실 분들은 여기 코수가 조금 달라지는데요. 여기 그냥 편하게 짧은뜨기로 오늘 가겠습니다. 사슬 2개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한길 긴뜨기 2개 해주세요. 자, 사슬 2개 해주시고 또 두 번째 꽃잎 고정합니다.
자, 이제 세 번째 꽃잎 들어가겠습니다. 사슬 2개 한 뒤에 한길긴뜨기 2개를 동시에 해주셔요. 그 다음에 사슬 2개 한 뒤에 세 번째 꽃잎 고정입니다. 짧은뜨기로요. 자, 이렇게 공간이 좀 모자라면 이렇게 잡아당겨서 공간 확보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사슬 2개를 해주시고 한길긴뜨기 2개를 할게요. 사슬 2개 해서 고정시켜 주시고 또 사슬 2개 해서 다섯 번째 꽃잎을 만들어 줍니다. 한길긴뜨기 2개 해주시고 사슬 2개 해서 이제 다섯 번째 마지막 꽃잎 마무리를 해줄게요. 자, 사슬 2개 했는데 이 다섯 번째가 마지막 꽃잎이잖아요. 그럼 이번에 이 고정은 짧은뜨기가 아니고 마지막 거는 빼뜨기입니다. 이렇게 빼뜨기 해주시고 이 상태에서 그냥 실을 끊어 주셔요. 이렇게 실을 빼내신 다음에 그리고 이제 다 뜨셨으니까 꼬리실을 3개 잡아당겨 주셔요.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중간이 오므라졌지요. 여기 빼뜨기하고 남은 요 실은 곧바로 뒤로 데리고 가지 마시고 첫 번째 꽃잎에 여기 한길 긴뜨기 요 한 밑으로 요 실을 요렇게 한번 데리고 온 다음에, 그래서 첫 번째 꽃잎과 다섯 번째 꽃잎이 이렇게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붙어 있는 것처럼 표현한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 실은 뒤쪽으로 보내요. 이렇게 뒤쪽으로 보낸 다음에 우리가 어차피 바늘을 준비했으니까 바늘로 이 지저분한 실들은 정리를 할게요.
요렇게 해서 꽃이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요거랑 똑같은 거를 하나만 더 떠주셔요. 저는 하나는 아까 파란색으로 떴잖아요. 하나는 그냥 노란색으로 떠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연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노란색으로 꽃 중심을 한번 해볼게요. 적당하게 실을 잘라주시고 바늘에 실을 끼워 주셔요. 끼우신 다음에 우리가 아까 만들어 놓은 이 새우뜨기 한 거를 가지고 오셔요. 그리고 뭐 얘가 앞뒤로 똑같으니까 어디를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아무데나 해도 상관이 없으시니까 대신 반대편에 꽃을 달아줄 때도 요거랑 똑같은 면에 요 바닥에 있으면 쭉 훑어가서 여기 봐요. 요렇게 살짝 꼬여 있잖아요. 요렇게 똑바로 놓고 이 부분에다가 바느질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여기에서 요 고리의 길이만큼 요렇게 재보시고 밑에서 위로 바늘을 찔러 주셔요. 그 다음 적당하게 꼬리실을 남긴 다음 우리가 꿰매야 될 이 꽃을 가지고 오셔서 요렇게 바늘을 올리시면 요런 모양이 됩니다. 요렇게 지금 바늘이 올라온 상태지요. 여기에서 여기 실을 중심으로 해서 바로 왼쪽에 있는 여기 보시면 요런 한 가닥 있잖아요. 우리가 한길긴뜨기 한 요 한 가닥 정도를 요렇게 잡으셔요. 잡고 바늘을 요렇게 고정한 다음 이 실로, 짧은 실 말고 이렇게 긴 실입니다. 긴 실로 바늘에다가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네 번 정도 감아 주셔요. 이때 감을 때 너무 쫀쫀하게 감으시면 이 바늘기가 여기를 통과하지를 못하니까 살짝 느슨하게 감으셔도 돼요. 그리고 바늘을 이렇게 통과시킬 건데 다 통과시킬 때까지 이 손을 이렇게 잡고 계셔요. 그래야 얘가 흐트러지지가 않거든요. 이렇게 해서 살살살살 바늘을 빼내면 자, 어떤 모양이 됐나요? 이렇게 벌레같이 생긴 다른 영상에서도 이런 걸 제가 만드는 법을 좀 보여드린 것 같은데 이렇게 됐죠. 그러면 우리가 처음에 통과했던 그 중앙으로 바늘을 넣어서 뒤쪽으로 그대로 여기에 처음 실 올라온 자리 그쪽으로 바늘을 빼내세요.
자, 이렇게 빼내시면 여기 이제 실 두 가닥이 첫 번째 꼬리실하고 지금 여기 빼낸 실이 같이 있게 되죠. 여기 위에는 어떤 모양이 됐냐면 요런 모양이 돼 있어요. 그럼 세 개 잡아당겨도 얘는 지금 우리가 하나 아까 여기다 고리에다 걸어놨기 때문에 이 실이 바깥으로 빠져나오는 일은 없어요. 이렇게 색깔로 포인트도 되면서 동시에 여기 고정도 되는 거지요. 요렇게 해놓으시고 뒤쪽에서 실을 요렇게 잘라 주셔요. 그리고 묶어 주시면 되는데 묶을 때 좀 단단하게 한번 묶어 보실게요. 자, 요렇게 잡으시고 오른손에 있는 손, 요 왼손에 있는 실을 밑으로 두고 오른손에 있는 실을 요렇게 교차를 해서 묶을 건데요. 요 실을 보통 한 번만 밑으로 이렇게 감잖아요. 근데 오늘 우린 두 번 감을 거예요. 한 번 감고 다시 한 번 더 감아요. 그리고 나서 요렇게 밑으로 한 다음에 이 실을 한 번만 더 묶어주세요. 세 개 잡아 당겨도 괜찮습니다. 세 개 잡아 당기셔요. 그런데 이 묶는 방법이 뭐 이렇게까지 묶어야 하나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편하게 묶어 주셔도 돼요. 저는 좀 단단하게 묶으려고 이 방법을 사용했거든요. 그리고 아무리 단단하게 묶었다고 해도 여기서 곧바로 이렇게 실을 잘라버리면 안 풀리는 실은 없어요. 아무리 단단히 묶어도 자꾸 쓰다 보면 풀리게 되거든요. 그냥 꼬리실을 이렇게 길게 남긴 채 이 상태에서 돗바늘에 이 실을 끼운 다음 여기다가 적당한 곳에 바늘을 넣고 이렇게 이 속을 이렇게 더듬어서 넣어보면 바늘이 이렇게 들어가고 있는데 이쪽 바깥이나 이쪽 바깥으로 이 바늘이 보이질 않잖아요. 적당한 곳으로 이렇게 빼서, 그러면 이 실은 이 속에 들어가서 숨어 있는 거니까 이렇게 당겨서 잘라 버리셔도 돼요. 그리고 이렇게 조금 움직여 주시면 여기 꼬리실이 숨겨집니다. 여기 남아있는 이 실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또 당겨서 바싹 당겨서 잘라 버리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노란 실은 숨겨졌죠. 근데 여기에 이 노란 자국이 또 미워요. 근데 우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까 우리 여기 고리를 만들고 난 뒤에 여기 실, 꼬리실을 좀 남겨 놓은 거 있죠.
이렇게 해서 실을 당겨 주셔요. 그러면 아까 그 노란 부분 많이 보이던 부분이 살짝 가려지긴 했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얘도 실을 잘라주시면 이렇게 깔끔한 모양이 됐습니다. <laughs> 여러분도 이렇게 되셨을 거예요, 아마도. 자, 그리고 얘를 사용하는 방법은 마스크 줄을 여기다 놓으시고 이렇게 놓으시고 요 고리를, 요 꽃을 요 고리 사이로 이렇게 밀어 넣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마스크를 착용했을 때 꽃이 이런 모양으로 달려 있게 되는 거예요. 이해하시죠? 그러면 아까 제가 꽃을 한쪽만 지금 붙인 거잖아요. 요 노란 꽃 요거도 마저 요 옆에다가 한번 붙여 보겠습니다. 잘 따라 뜨셨죠? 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너무 더워서 에어컨을 틀고 했는데도 땀이 삐적삐적 나네요. 그리고 계속해서 들리는 에어컨 실외기 소리도 좀 많이 거슬리고 땀도 많이 나고 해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하시다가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잘 이해가 안 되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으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더운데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음 동영상은 좀 작은 꽃들, 오늘 뜬 요 꽃을 비롯해서 작은 꽃들 뜨는 것을, 장식용 꽃 뜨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뵐게요. 감사합니다.